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 제가 예전에 샌디스크 익스트림 프로 포터블 SSD V2를 리뷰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거 살지 말지 고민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상하신 대로 이거 제 돈 주고 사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리뷰어가 리뷰한다면 직접 구매하는 것만큼 확실한 게 없겠죠. 물론 그러기엔 제가 너무 많이 지르긴 하지만요. 아무튼 그만큼 샌디스크 제품이 만족스럽기 때문인데 이번에 또 G 드라이브라는 샌디스크 프로페셔널의 외장 SSD와 외장 하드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역시 전문가를 위한 프로페셔널한 외장 storage로 아마도 이번에도 리뷰 끝나면 또 구입하게 될 것 같아요. 일단 SSD부터 보실까요? 샌디스크 프로페셔널이 제공하는 G 드라이브의 외장 SSD는 크게 G-DRIVE SSD, G-DRIVE 프로 SSD, G-DRIVE ArmorLock SSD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G-DRIVE SSD는 IP67 방수 방진 등 강력한 내구성의 USB 3.2 Gen2 지원, 그리고 256비트 AS XTS 하드웨어 암호화가 특징이면서 제공되는 용량은 500GB, 1TB, 2TB, 4TB 네 가지입니다. 그리고 G-DRIVE 프로 SSD는 G-드라이브 SSD와 비슷한 정도의 내구성을 자랑하면서 동시에 썬더볼트 3를 지원해서 최대 2800MB/s로 데이터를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거의 초당 3기가죠. 이 정도면은 내장 SSD와 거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8K 영상 편집에도 문제없이 활용할 수가 있어요. 제공 용량은 500GB, 1TB, 2TB이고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G-DRIVE ArmorLock SSD는 G-드라이브 SSD와 비슷한 정도의 프로페셔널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어 IP67의 방수 방진 기능을 제공해 먼지로부터는 완벽하게 보호되며 수심 15cm에서 1m까지 방수를 제공해 일시적 침수로부터 데이터를 보호합니다. 그리고 최대 3m 낙하도 버티고 1000파운드, 그러니까 약 453.5kg의 충격 저항력을 갖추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실제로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먼지도 뿌리고 던지고 카니발로도 밟았는데 현장에서 바로 연결해 보니까 당연하게도 데이터가 모두 온전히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정도 스트레스 테스트로는 끄떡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역시 256비트 AS XTS 하드웨어 암호화 지원되고 USB-C 포트를 통해 USB 3.2 Gen2 지원해서 10Gbps로 전송이 가능하니까 이론상 최대 초당 1.25GB 전송이 가능하고요. 공식 스펙상으로는 초당 1000MB/s 정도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다고 합니다. 초당 약 1기가인 셈이죠. 실제로 테스트를 해봤을 때 쓰기는 초당 780MB 정도, 신기하게 읽기는 그보다 살짝 못 미치는 700MB 정도 나왔네요. 무엇보다 제일 큰 특징은 아머락 앱을 통해서 차별화된 storage 보안 및 관리가 가능합니다. 제공 용량은 1TB, 2TB, 4TB이고요. 제품을 보시면 정말 단단하게 생겼죠? 실제로도 단단합니다. 통 알루미늄 내부 구조에 플라스틱 외장재를 덮되 홈을 많이 내서 실용적이면서도 방열이 잘 되도록 디자인을 했고, 가장 바깥쪽에는 범퍼 역할을 할 수 있는 다소 무른 재질로 마감을 했어요. 크기는 아이폰 12 프로랑 비교하면 이 정도이고, 일전에 구매했던 익스트림 프로 포터블 SSD랑 비교하면 대략 이 정도예요. 상당히 크죠? 크고 아름다운 만큼 프로페셔널 장비라는 느낌이 아주 강하게 옵니다. 겁나 세 보여요. 상단에는 USB-C 포트가 하나 있는데 기본 구성품으로 그래서 USB-C 케이블과 USB-C2 케이블 요거 두 개를 제공해 줍니다. 길이는 둘 다 32cm 정도이고요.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은 여기 QR이 있는데 이 QR코드를 이용해서 사용 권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USB-C로 맥에 연결해서 SSD에 전원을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휴대폰에서 아머락 앱을 다운받아서 여기 드라이버 추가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QR코드를 스캔하시면은 드라이버를 이제 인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새로 설정을 누르시고 이름을 지정하는 등 간단한 setup을 하면은 드라이버에 본격적으로 액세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Armorlock of YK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etup이 완료가 되면은 드라이브 잠금 해제하는 것도 패스워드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앱에서 간단하게 터치로 완료가 됩니다. SSD 본체에 있는 LED 표시등이 좌측의 잠금 상태에서 우측으로 이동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러면은 맥에서 SSD가 인식이 되고요. 그 다음에 디스크 추출을 하시면 다시 잠금 상태로 돌아갑니다. 혹시 이렇게 폰으로 하는 게 귀찮다면 맥 OS에서는 맥용 어플을 이용해서 폰으로 하는 모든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해외에서 이미 이거 리뷰하신 분들은 대부분 이거 폰으로 하던데 저는 그냥 맥용 앱으로 하는 게 좀 더 편했어요. 아이폰이 없어도 되니까요. 그리고 어플로 나만 잠금 해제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권한을 부여하는 것도 가능한데요. 관리자와 사용자가 있다고 할 때 사용자가 근처에 있다면은 이거 어플로 스캔한 다음에 관리자한테 권한을 요청할 수도 있고요. 사용자가 다른 장소에 있다면 어플을 통해서 미리 사용자 아이디를 보내 관리자에게 권한을 요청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나 혼자 이 데이터를 관리할 때는 사실 이런 게 크게 상관없겠지만 다른 사람과 함께 데이터를 관리하는 경우 보안이 매우 취약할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영상이나 사진 작업 때는 워낙 원본 데이터가 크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주고받는 게 불가능할 때도 많아서 외장하드, 외장 SSD 자체를 주고받으면서 업무를 수행할 수도 있는데, 그럴 때 전달 과정에서 제3자가 함부로 데이터에 접근할 수 없도록 막으면서도 권한을 가진 사람은 매우 손쉽게 비밀번호 없이 데이터에 접근이 가능한 것이죠. 오늘은 매봉산의 일출 타임랩스 촬영하러 왔는데요. 촬영한 데이터를 온전히 G 드라이브를 통해서 작업을 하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발 조심하시고. 근데 이거 올라가는 거 기껏해면 한 오늘 영하 8도 하더니 진짜 춥네요. 근데 운량이 생각보다 많아서 약간 좀 아쉽긴 합니다. 일단 지금 바디에 내장 인터벌 촬영 기능에 촬영하고 있고요. 감도는 100 고정, 그리고 조리개 8 해서 셔터 스피드가 노출 최적화도록 설정해놨어요. 오, 뜬다, 뜬다, 뜬다. 이날 제가 사용했던 카메라는 알파1으로 압축 RAW 파일 기준 장당 53MB이고요. 이날 총 1036장을 촬영했기 때문에 전체 데이터는 55GB였습니다. 이렇게 현장에서 바로 백업도 가능하고 또 외부에서 용량 걱정 없이 백업한 상태에서 바로바로 편집하는 것이 가능했기 때문에 상당히 실용적이라고 느꼈네요. 그래서 장기간 외부 촬영을 하거나 하루에도 여러 곳에서 타임랩스나 고용량 스펙의 영상 촬영을 하는 경우 백업 및 데이터 관리, 후반 작업에 상당한 자유를 주는데요. 요즘에는 사진이든 영상이든 원본 데이터 용량이 너무 커졌는데 또 동시에 카메라에 들어가는 메모리 카드가 CF Express 카드로 전환됨에 따라서 가격이 너무 비싸져가지고 예전처럼 SD 카드 여러 개 가지고 다니면은 이 바디 성능을 다 활용하지 못하는 문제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전문가용 SSD를 활용하는 게 제일 편합니다. 특히 G-드라이브 ArmorLock SSD는 데이터 보안에도 아주 유용하고 거의 완벽에 가까운 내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뢰하고 장기간 외부 촬영 및 여행 등에서 믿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실제로 SSD에 RAW 파일을 넣은 상태에서 5천만 화소의 데이터가 별다른 불편함 없이 사진 보증이 가능했으며 내보내기 한 JPEG 파일도 SSD에 넣어서 파이널 컷을 통한 영상 편집도 당연히 수월하게 되었고 렌더링 했을 때에도 내장 SSD와 큰 차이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이날은 날씨가 추워서 맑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구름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해가 뜨는 것도 제대로 잘 보이지도 않고 또 노출이 너무 변화가 많다 보니까 좀 깜빡깜빡 거리는 게 심해서 플리커도 잘 안 잡히고 여러모로 좀 아쉬운 하루였네요. 제가 한동안 날씨 운이 좋았는데 요즘에는 테스트하러 어디 나가면은 하늘이 별로 안 도와주는 것 같아서 다음에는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G-드라이브 아머 ATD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건 SSD는 아니고 portable 외장 하드예요. 이 제품은 5테라라는 대용량 스토리지를 제공하는 것이 특징이네요. 저는 평소에 이중 백업을 하기 때문에 진짜 외장 하드를 많이 사는 편인데요. 지금까지 외장 하드만 도대체 몇 개를 샀는지 모르겠습니다. 과거에는 2테라짜리를 여러 개를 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외장하드 보관하는 것도 이제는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고용량 스토리지를 구입할까 고민 중인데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데이터만 보관해 준다면은 사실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2테라짜리 여러 개 사는 것보다는 고용량 하나 사는 게 더 이득이기도 합니다. 물론 요건 이제 5테라짜리만 있는 건 아니고요. 1테라바이트, 2테라바이트, 4테라바이트, 5테라바이트 총 4가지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외형을 좀 보자면은 첫 느낌은 진짜 그냥 겁나 단단해 보인다는 게 특징이에요. 중앙에는 알루미늄 코어가 존재해서 열을 외부로 전달해 주고요. 그리고 주변에는 실리콘으로 보이는데 이런 범퍼가 감싸주고 있기 때문에 잡기도 편하고 충격 흡수도 잘 될 것 같습니다.
무게는 약 0.35kg인데 4TB와 5TB는 같은 무게이고 1TB와 2TB는 좀 더 작고 가볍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12 프로랑 비교하면 대략 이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또 상단에는 weather resist sealing이 되어 있는데 이 커버를 벗기면 안에 USB-C 포트가 나옵니다. 이것 때문에 저는 꼭 살 것 같아요. 보통 외장하드는 이렇게 생긴 USB 3.0 마이크로 B 타입을 주로 쓰는데 이게 저 같은 맥 사용자는 은근히 불편해가지고 꼭 독을 통해야만 하거든요. 하지만 USB-C가 있으면 맥의 썬더볼트 3 단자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역시 제품 기본 패키지로 USB-C 케이블과 USB-C to A 케이블 제공되고요. 이쪽은 길이가 살짝 더 길어서 평균 0.5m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안에서 물리적인 2.5인치 하드디스크가 돌아가는 만큼 당연히 SSD에 비해서는 내구성이 취약할 수밖에 없긴 한데요. 그래도 카페트 바닥 기준으로 1m, 최대 1m까지 낙하에 버티기 때문에 외부에서 뭐 가방에 넣은 상태로 바닥이나 선반에 어느 정도 던져도 뭐 끄떡 없을 것 같긴 해요. 그래도 가급적이면은 살살 다루는 게 좋겠죠. 또 압력에도 잘 견디게 만들어서 1000파운드, 즉 거의 0.5톤 가까이 버틸 수 있고요. IP54의 방진 방적을 제공해 분진으로부터 제품을 보호하고 제품 모든 방향에서 분사되는 낮은 압력의 물로부터도 보호가 됩니다. 사용하실 때 맥에서는 바로 구동이 가능하고요. 윈도우에서 사용하실 때는 한번 포맷을 하시면 쉽게 구동이 가능하다는 것도 말씀드려야겠네요. USB 3.2 Gen 1 지원하고 공식 스펙은 초당 읽기 135MB, 쓰기 125MB 나는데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쓰기는 초당 114MB, 읽기는 초당 120MB 정도 나왔습니다. 뭐 속도 자체는 외장하드 치고는 무난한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영상을 마무리할까 하는데 리뷰를 하면서 상당히 탐이 나는 제품들이었고 특히나 아머 ATD는 현재 사용 중인 외장하드 용량이 다 차면 바로 구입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나중에 구매 인증을 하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역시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